자, 친구들, 주어져 있는 문제는 x랑 y의 자리를 바꾸어도 식의 변함이 없는 대칭형의 연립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x랑 y는 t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다 라고 해서 문제를 풀죠. 그래서 x 더하기 y는 두 근의 합이고 x 곱하기 y는 두 근의 곱이다 라고 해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구해서 t에 대한 2차 방정식을 만들어내서 문제를 풀었었어요. 어쨌든 간에 이제 x 더하기 y랑 x 곱하기 y를 찾아내야 된다는 건데, 첫 번째 거는 그냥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3 두면 되겠지만 두 번째 거는 x 더하기 y와 x 곱하기 y로 표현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 x 더하기 y의 완전제곱식 하면 2xy가 생기는데 여기에 3xy가 있었으니까 플러스 xy 해주면 3xy가 완성이 되죠. 자, 이것을 푼 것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된다 라고 해주면 돼요. 그때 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3이랬으니까 여기에 있는 요 x 더하기 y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을 해준다면 9가 되죠. 더하기 xy는 마이너스 1이다로부터 xy는 마이너스 10이다 라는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t에 대한 2차 방정식을 만들 건데 t제곱에 플러스 3t 마이너스 10은 0이다 라고 만들면 이것의 두 근을 x랑 y라고 얘기를 했을 때 x 더하기 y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3이고 x 곱하기 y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0인 t에 대한 2차 방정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두 근의 합의 부호의 반대니까 마이너스 3이었지만 플러스 3이라고 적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제 이 t에 대한 2차 방정식을 인수분해 해주신다면 t 플러스 5에 t 마이너스 2는 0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럼 t는 마이너스 5거나 또는 t는 2다 라고 해주신다면 둘 중에 누가 x고 y인지 모르니까 x가 마이너스 5고 y가 2인 거 한 세트 또는 x가 2고 y가 마이너스 5인 거 이렇게 한 세트가 생겨요. 그랬을 때 누가 x고 y인지는 중요한 게 아닌 게 그 두 개를 제곱해가지고 더하랬으니까 어차피 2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이거나 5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니까요. 그래서 25 더하기 4 해주시면 정답이 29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 정답 4번입니다.